에이징 커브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운동선수들이 노화에 의해서 피지컬이 떨어지면서 성적이 떨어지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신체는 노쇠화가 될 수밖에 없고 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죠. 이를 최대한 늦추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 모두가 꺾여나갈 뿐입니다. 게임에서도 이는 크게 작용하곤 합니다. 젊을 때는 반응 속도도 좋고 판단력도 좋지만 나이가 들면은 점점 느려져서 판단력도 흐려지고 반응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딱 제가 그런 케이스죠. 아, 젊음이 그립구나. 그런 제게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어려운 캐릭터들에 도전해보는 건데요. 참 이상하게도 젊을 때는 어려운 캐릭터들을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나이 먹고 나서는 어려운 캐릭터들을 하고 싶어지고 과감하게 도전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늦바람이 불어버리는 걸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슈퍼바이브 광고 영상이니까 슈퍼바이브의 헌터들로 예시를 들어드리는 것이 맞겠죠. 저는 비보라고 하는 캐릭터들을 주로 하곤 합니다. 아주 귀엽게 생긴 녀석인데요. 이런 대전 게임에 흔히 있는 귀여운 마스코트 캐릭터지만 비주류의 어려운 난이도의 애매한 성능을 자랑하곤 합니다. 개발진 공인 별 3개의 난이도인데요. 이는 게임에서 최고 난이도란 뜻입니다. 비보는 좋은 캐릭터이긴 하지만 굳이 비보를 연습하기보다는 다른 캐릭터들을 연습하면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흔히 말하는 국밥 같은 캐릭터 라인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 녀석이 가장 많이 플레이하는 헌터입니다. 왜냐면은 비보는 이론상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비보는 평타를 차징해서 적들을 밀고 기절시킬 수 있어요. 평타가 기절이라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죠. Q버튼에 할당된 기술은 천천히 강해지는 폭탄입니다. 맞추면 매우 강력하지만 그 누구도 맞아주지 않죠. 다만 숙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맞출 수 있게 되는 데다가 비보 bomber로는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비보 bomber를 사망한 아군 위에 던져놓으면 아군이 자동으로 부활하게 되어 있고, 베이스 캠프에다가 던지면은 베이스 캠프도 대신 먹어주며 부활 beacon에 던져놓으면은 완전 사망한 아군도 구해주고 설치된 공간에 시야도 확보를 해주거든요. 스킬 하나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죠. 비보의 우클릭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비보의 파란색 우클릭은 얼음으로 적의 이동기를 몇 초 동안 방해하고, 빨간색 우클릭은 불로 지역에다 강력한 피해를 줍니다. 초록색 우클릭은 아군에게 맞추면 힐이 들어가죠. 보라색 우클릭은 적에게 맞추면 적을 끌어오며 반대로 지형지물에 맞추면 제가 그쪽으로 끌려갑니다. 1% 확률로 나오는 반짝반짝 폭탄의 경우 적을 강력하게 밀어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1초마다 색깔이 바뀌는 거를 캐치해서 적재적소에 던져야 하죠. 스킬 두 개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죠? 이런 PVP 게임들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난이도가 매우 높다는 뜻이며 다양한 역할을 아무것도 수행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비보가 기피되는 헌터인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적재적소에 재빠르게 판단해서 수행해야지 제 성능을 내지만 그런 사람들은 이미 저 위로 올라갔거든요.
그냥 귀여우니까 한번 해볼까 하는 사람들만 남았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접니다. 저는 비보를 굉장히 못해요. 모든 스킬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것은 찾아보기 어렵고 그냥 아 맞다 내 스킬에 이런 것도 있었지 하면서 뒤늦게 깨닫고 후회하는 쪽에 가깝습니다. 비보를 많은 시간 했지만 재미를 본 경험은 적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비보를 고르곤 하죠.
경고. 폭풍 접근 중.
큐를 잡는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냥 메이저 캐릭터를 하면 되는데 왜 자꾸 이런 어려운 캐릭터를 골라서 스스로 고통을 받는 건가? 왜 재빨리 사출당하고 우울해하는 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려운 캐릭터를 하는가? 뭐 일단 비보가 귀여워서 고르는 것도 좀 있겠지만 제가 조금 변했다라는 걸 깨달았죠. 저는 경쟁 게임을 십수년 동안 해왔습니다. 경쟁 게임만큼 재밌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경쟁 게임을 하는 이유는 실력을 인정받고 이기기 위해서죠. 젊은 시절에 저는 승리에 매우 집착을 했습니다. 게임 한 판 하기 위해서 연습장에 들어가서 1시간씩 연습하고 나서 매칭을 시작을 했죠. 오늘 피곤해서 게임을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도 연습장에 들어가서 감각을 유지하곤 했습니다. 연습장 허수아비를 치면서 콤보를 계속 숙달하거나 맵의 다양한 기믹이나 거리 감각을 익히곤 했어요. 예를 들어서 A구역에서 B구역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이런 것들을 외우면서 빡세게 게임을 했었죠. 저는 승부욕에 강하고 할 거면 확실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어려운 캐릭터나 저만을 위한 캐릭터보다는 흔히 말하는 지강캐, 티어 픽들을 연습하는 것들을 선호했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연습해서 이기는 것보다는 현재 사기캐들에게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기는 것이 더 즐겁다라고 판단을 했죠. 실제로도 즐거웠고 이기면 장땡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캐릭터는 즐거운 보상을 주곤 하지만 숙달되는 동안 숙련도 이슈로 반드시 패배하게끔 되어 있어서 고통을 감내해야지 성과를 낼 수 있는데 젊은 날에 저는 그걸 참아내지 못했죠. 지금의 저는 그냥 패배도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제멋대로 플레이하면서 집어 던지진 않고요. 랭크 게임에 들어간 만큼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예전처럼 연습하지는 않고 평범한 사람처럼 하는데 나 자신에게 엄격할 필요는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패배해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렸을 때는 게임에 목숨 걸고 했었는데 나이 먹고 나니까 게임에 굳이 목숨을 걸어야 하나, 이거 잘해서 인정받을 것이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착이 조금 덜해진 것도 있고요. 나이 들어가면서 배우는 가장 큰 습관은 포기하는 습관이라는 걸 아시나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뭐를 하려고 하면은 먼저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해보고 뭐 재보고 핑계를 대면서 안 하는 습관이 생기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기타를 배우고 싶어. 그러면 기타를 배우는 것을 실천하면서 옮기면 되는데 뭐 돈이 얼마 들고 뭐 소리가 또 어떻고 이러면서 은근슬쩍 뒤로 미루고 하고 싶은 마음만 마음에 심죠.
근데 게임에서까지 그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에서조차 그렇게 포기하면서 저건 어려우니까 하면서 평생 나무 밑에서 침만 삼키고 있으면은 그건 너무 즐겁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모르겠다 그냥 해보자 하면서 한다라고 봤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캐릭이거나 낮거나 그냥 끌리기만 하면은 재밌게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 캐릭터들의 난이도가 높은 것이 아니라 저의 선입견이 엄청나게 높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긴 한데 지금까지 게임을 즐겨오면서 게임 진행이나 센스가 발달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늙고 느려지지만 경험이 쌓이고 짬이 좀 생기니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면서 제 특기를 살리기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죠. 비록 하이라이트 무비에서 등장하는 멋진 모습들은 아니지만 나의 부족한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런 과정을 한번 겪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제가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들을 다 부수고 이기자라는 생각보다는 즐기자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기는 것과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의외로 게임들이 연습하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비단 게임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인생도 그렇죠. 일단 시작하고 연습을 계속 하기만 하면 됩니다. 게임은 불특정 다수를 위한 즐기는 콘텐츠다 보니까 막 난해하고 어려운 것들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봐야 고작 스킬을 사용하는 것 뿐이거든요. 어려운 콤보를 사용하지 못한다면 콤보를 성공하고 적들을 쓸어버리는 것을 목표로 삼기보다는 그냥 콤보를 느리게라도 성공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그 다음에는 부드럽게 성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는 적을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제 애정이 쌓인 캐릭터인 비보가 탄생하는 거죠. 하다 보니까 비보 어렵지 않던데요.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을 뿐인데 저는 실패를 조금 많이 할 뿐인 거지. 그리고 옛날 게임사들은 난이도 차이를 크게 두면서 어딜 감히 초보가 고수를 이기려고 해 이런 태도를 고집하는 게임사들이 보통이었지만, 요즘의 게임사들은 난이도 차이를 점점 좁혀가면서 어딜 감히 고수가 초보를 이기려고 해 이러면서 모두가 섞이는 그림을 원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캐릭터들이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고요. 불합리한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곤 합니다. 그래서 요즘 PVP 게임들의 난이도 시스템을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매력이 그만큼 높은 캐릭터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봐요. 운영이 어려운 캐릭터는 잘하기 위해서 생각을 더 하고, 조작이 어려운 캐릭터는 조작을 위해서 연습하게 되며 캐릭터를 숙달하게 되는 순간의 기쁨을 즐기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나이 먹고 어려운 캐릭터에 도전하는 이유는 성취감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폭풍 접근 중.
그리고 쉬운 것들은 젊을 때 이미 다 해봐서 도파민이 안 돌아. 어려운 것들 하면서 도파민 터뜨릴 거야. 그럼 그냥 젊을 때부터 어려운 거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게요. 그냥 그때부터 할걸. 그치만 그때는 슈퍼바이브가 없었다고요. 나도 젊었으면 그러니까 고스트, 쉬브, 줄 이런 멋쟁이 캐릭터 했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나이 들고 나서 어려운 것에 도전하시는지 아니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 다양한 감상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고 영상이다 보니까 다양한 예시를 들거나 딥하게 파고 들어가기가 좀 그렇네요. 아무튼 슈퍼바이브 되게 재밌으니까 꼭 한번 즐겨주십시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주세요. 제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